네. 연세대 2학년 얼리 참가자고요. 어우, 석점으로 맞받아치네요.
오.
이규태.
네. 상당히 또 눈여겨볼 만합니다.
킥 아웃 패스 코너에 던집니다.
오.
어우, 자, 이규태 두 개째입니다.
네, 지금은 라인을 뭐 살짝 밟긴 했습니다만, 네.
네네. 코너 보는데 잘라냅니다. 자, 속공 찬스인데요. 오른쪽으로 짧게 직접 올리네요. And one. 체지방이 없다는 거죠.
네, 체지방이 없기 때문에 이럴 때 보면 파워를 동반해서 올라갑니다.
예. 네네.
그리고 이규태 선수의 이런 플레이도 아마 프로팀 관계자들은 봤을 거예요.
그렇죠. 볼을 잘 다루네요.
그렇죠.
예.
오.
어우, 크로스오버. Behind back. 열렸습니다. 오픈 찬스 석점.
야, 하하.
정확합니다. 오, 이규태 선수가 외곽이 좋네요.
네.
이규태 프레디를 상대합니다. 점퍼.
야, 좋은데요.
오, 해결해주는 이규태입니다.
네.
이영웅, 강성욱 코너 쪽 돌아나온 선수 있습니다. 안쪽으로 줍니다.
아, 네네.
마무리는 이규태.